네, 12월 13일 토요일입니다. 비트코인 9만 달러 마이너스 1.9%, 오라클 실적 미스에 이어서 구글 AI 반도체 설계해주는 브로드컴까지 실적 나쁘게 나오면서 또다시 전체적인 코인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고점에서 AI 버블이냐 아니냐, 이번에 발표된 오라클 브로드컴 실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 건데, 브로드컴 실적은 잘 나왔지만 guidance나 CEO 발언이 문제가 되었죠. 실적이 완전히 박살날 정도로 나쁘게 나와야지 정말 폭락하는 거고, 최근 오라클이나 브로드컴 하락은 모두 다 시장이 너무 큰 기대를 가지고 있으니까 약간만 나빠도 혹시나 22년 같은 폭락장 오지 않을까 우려하는 수준입니다. 학교에서 이번 시험에 100점 맞을 줄 알았는데 98점, 97점 맞으니까 성적 또다시 떨어지는 거 아닐까 우려하는 것과 비슷하다 보시면 되죠. 특히 올해 4월 상호관세나 22년 마이너스 30% 폭락 같은 과정을 거쳤던 투자자들이 아직까지도 살아남아서 나스닥 고점에 일부 현금하고 고점 테스트를 시작을 했고요. 이더리움은 3000불 마이너스 4%, 리플도 3000원 간신히 저항라인 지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또다시 8만불 떨어지려고 하니까 리플 이더리움도 위태위태한 형국인데 코인 시장은 큰 걱정은 안 되고요. 크리스마스 전까지 CLARITY 법안 통과되고 나사 AI 버블론 검증이 끝난다면 무난하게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리플보다도 비트코인이 먼저 살아남아야 찐반등 시작이 되는데, 이번 주까지는 이더리움 dominance가 12%로 이더리움이 강세였다가 다시 11.8% 내려왔습니다. 리플도 3,000원 2달러 라인 최대한 버티려고 새로운 호재 많이 만들고 있고요. 코인 자금이 우선적으로 비트코인에 집중되어서 끌고 올라가야지 나머지 코인도 따라 상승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각계 전투하는 상황이죠. 우선 리플 최대한 2달러 가격 방어하려고 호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미국 통화감독청 OCC한테 국립신탁은행 설립인가를 받아냈고요. 기존에 미국 지방정부 은행에서 리플 결제 한두 군데 허가를 해줬다며 이제는 미국 정부 연방은행 중심으로 리플 결제를 제도권으로 편입을 시켰습니다. 리플은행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투자자들이 리플을 좀 더 안정적으로 홀딩을 할 수 있는 거고, 리플 결제할 때도 은행 통해서 실시간 거래가 되는 등 안정성은 훨씬 더 올라갔다 볼 수 있고요. 리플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도를 걷겠다. 꼼수로 가격 올리기보다는 매월 10억 개씩 lockup 해지하지만 확보한 현금으로 제도권 진입해서 제대로 다음 불장 한방 노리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번 리플은행 탄생으로 인해서 코인과 전통금융 고객들 사이에 갭이 훨씬 더 줄어들었다 볼 수 있고요. 동시에 리플은 유럽 아미나 은행과 최초 리플 실시간 결제 은행 도입도 확정을 지었습니다. 리플 가격이 23년까지만 해도 원화 1,000원 부근에서 움직였다면 트럼프 당선 이후 소송 종료와 ETF 상장으로 3,000원까지 급등한 상황이고요. 대신에 이번에 2,000원대로 내려버리며 절호의 리플 매수 찬스다. 다음 비트코인 반등 올 때 리플 이더리움도 같이 끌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리플이 트럼프 당선되는데 1월까지는 우물을 넓게 파는데 집중을 했다면 이제는 우물의 깊이를 생각하고 있다. 깊게 판 우물이 수량도 늘어나면서 장기적으로도 마르지 않는 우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 리플 Payment 유럽 실시간 결제 도입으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내에서도 입지를 탄탄히 하고 있고요. 아마다 스위스 은행은 이번 리플과 협력으로 해서 웹3 기반 비즈니스 때 기존에는 은행 시스템과 코인 연동할 때 마찰을 겪었는데 그런 문제가 해소가 되었다 이야기를 합니다. 전통적인 은행들은 아직까지 스테이블 코인 제대로 도입을 안 했고 대체적으로 유럽은행이 미국보다 스테이블 코인, 테슬라 AI 자율주행 같은 신기술 받아들이는데 보수적이었죠. 자동차 섹터만 봐도 유럽에서 폭스바겐이 1등인데 테슬라한테 기술력 밀리니까 최근에는 온갖 트집 다 잡아서 테슬라 유럽 자율주행 막는 상황이다 보시면 됩니다. 폭스바겐이 2000년대 초반 중국에 투자하면서 중국 판매량 1등까지 찍으면서 좋았는데 넘치는 자금으로 기술 개발보다는 주주들에게 배당하는 등 전기차 AI 투자는 상당히 늦다. 한국, 일본보다도 테크 분야는 유럽이 좀 더 떨어집니다. 그리고 아미나 은행은 유럽 유로화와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결제 인프라 리플의 payment 통해서 완성을 했다고 하고요. 리플 현재 가격이 3,000원 겨우 버티고는 있는데 비트코인이 84,000달러, 8만 달러 또다시 내려가 버리면 2,500원, 2,600원 찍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미 피보나치 236 돌파하고 내려온 상황이고 다시 한번 더 2,700원 라인 건드린다면 1,500원, 2,400원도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 가격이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미국 Clarity 법안 통과와 나스닥 폭락 없이 스무스하게 반등을 한다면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다시 한번 더 5,000원 뚫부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현재 리플의 주봉상 61선, 201선, 3,900원 라인 돌파를 해버리면 5,000원, 6,000원 신고점 만드는 것은 순식간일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리플 고래들이 최근 가격 하락에도 매도보다는 꾸준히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플이 비록 당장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가격 하락에 영향을 받는다지만 리플의 펀더멘탈은 문제없다. 리플 회사도 적극적으로 투자하면서 장기적으로 리플 들고 가려는 움직임이다 보시면 되고요. 리플의 이런 경우는 2020년, 21년 여기 폭등장에서도 많이 나왔습니다. 비록 리플이 폭등했다, 폭락했다 변동성은 컸지만 고래들은 저점에서 꾸준히 매수를 했었고요. 당시 리플 가격 2,000원, 3,000원이었고 비록 1,000원까지 하락은 했었지만 결국에는 3,000원, 5,000원 상승하는 움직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리플의 기본적인 펀더멘탈이 강하기 때문에 리플의 가치는 훼손되지 않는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 비트코인, 이더리움, 나스닥까지 한 번에 끌어내린 브로드컴 실적 보면 어닝 비트에도 주가가 마이너스 11% 폭락 오는 등 410달러 찍고 350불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실적 잘 나오고도 네 가지 투자자들 불안하게 만든 요인이 있었는데 전체 AI 매출 guidance를 미제공을 했고요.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브로드컴 안 그래도 엔비디아 다음 올해 40% 50% 급등한 기업인데 투자자들 너무 기대치를 높게 갖는 게 아닌가. 내년에도 AI 현재 자율주행 검색에서 로봇 산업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때문에 브로드컴 주가도 조정 온다고 해도 300달러 정도 내려온 다음 나스닥하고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거기에 브로드컴 주력 상품인 맞춤형 AI 프로세스의 마진율이 현재로선 낮다. 시장의 기대치와 올해 많이 오른 고평가가 부담이 되었고, 혹탄 브로드컴 CEO 역시 내년 실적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오해 불러올 만한 말실수하면서 주가가 장중에 마이너스 11% 빠지는 거고요. 오라클도 마이너스 4% 또 빠지고 엔비디아도 3% 빠지는데 AI 섹터 고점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우리 테슬라는 플러스 2.7% 반등을 했고요. 1월 26일 테슬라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데 올해 테슬라 판매량 작년보다 못했다. 고금리로 인해서 판매량은 줄어들었지만 내년부터 본격 FSD 자율주행 수익이 급증을 하는 거고 테슬라 전기차 판매량도 갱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한국 테슬라 11월 판매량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여기 10월까지 배터리 이슈로 인해서 4,000대까지 확 떨어졌었고요. 기존에 9,000대까지 매월 팔면서 상승률 좋았는데 테슬라 21년 이전 모델 배터리 고장나면 수리비 3천만원, 2천만원 나온다 공포감에 판매량이 감소를 한 겁니다. 일런 머스크 테슬라 경향이 신차 위주로 밀어주고 구형 모델 같은 경우 빠른 업데이트나 배터리 가격 방어해줄 만한 호재도 못 만들면서 중고차 시장에서 테슬라 가격은 급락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구형 모델에 한정된 거고 테슬라 주니퍼 신형 모델 같은 경우 적극적으로 케어를 해주면서 기존의 미국산 모델 X, 모델 S에만 자율주행 도입을 했지만 이제는 가장 많이 판매되는 모델 Y 중국판도 내년부터 FSD 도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테슬라의 판매량 또 늘어나는 거지만 FSD 800만원짜리 옵션도 판매량 증가하면서 전체적인 테슬라 매출이나 순이익 증가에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고요. 때문에 테슬라 450달러, 엔비디아, 구글 조정 오는데도 테슬라는 꿈쩍도 안 하고 가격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18일 다음 주 일본 금리 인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AI 버블에 일본 금리 인상까지 또 한다니까 혹시라도 미국도 일본 따라서 금리 인상하지 않을까? 1996년 미국이 75bp giant step 금리 인상한 이후에 금리 내릴 때 중간중간 금리 올리면서 시장에 충격 줬던 적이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96년 미국 깜짝 금리 인상으로 97년 IMF 위기까지 맞이를 하는 등 미국보다 경제 회복 속도 느린 국가들은 주가 하락의 결정타가 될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일본 금리 인상 작년 7월, 올해 1월 두 번이나 했었지만 증시나 코인 보름 정도 조정 이후 또다시 상승하는 움직임 보였습니다. 일본이 금리 인상한다는 것은 그만큼 내수 경제가 좋다는 거고 내수 경제 좋을 때 금리 약간씩 올려가면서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겠다고 하는 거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